연습생 때 저랑 동현이가 <laughs> 운학이 잠자는 걸 진짜 방해를 많이 해.
아니, 나 내가 학교 가야 되는데 내려가질 않아.
내가 짜증이 나가지고
어떻게 해야 재워줄 거냐고요!
얘가 진짜 무서운 게, 야 운학아, 운학아, 얘 애교 좀 부려줘, 애교 좀 부려줘.
무슨 애교?
띠드버거 따도 돼요, 띠드버거 따도 돼요.
띠드버거 놔도 돼요! 나 좀 자자고 띠드버거 놔도 돼요, 띠드버거!
김운학 머리 안 감고 와가지고 머리 감고 있는데 내가 뒤에서 샴푸 계속.
아, 맞아. 이게 뭐야? 이게 시작이 뭐냐면
얘 근데 진짜 머리 한 30분째 감다가
형 이제 그만해요!
아니 씨,
나 두피가 힘들어!
운학이 그때 피부과를 갔다 왔어가지고 얼굴에 막 물이 묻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. 그래서 운학이가 눕고 동현이가 머리를 이렇게 감겨줬어.
그래서 내가 그냥 운학아 그럼 감겨줄게
근데 거기서 이제 재현이 형이 이렇게 해주고 나는 그거를 아 형 찍지 말라고, 아 재현이 형 그만하라고요.
찍고.
운학이 어제 같이 운동했는데 진짜 웃기던데.
운학이
아니 귀여워. 아니 웃기다는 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
운동까지 웃겨.
뭘 운동까지 웃겨. 평소에 뭐 다 웃겨 그러면?